돈 관리 시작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고정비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내가 고정적으로 나가는 항목이 무엇인지 그리고 얼마가 나가는지를 파악하셔야 되고요. 여기서 불필요한 것은 제거하시고 줄일 수 있는 것은 줄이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휴대폰이 가장 기본적인데요. 휴대폰이 알뜰제 요금으로도 무제한 데이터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것만 줄여도 연간 그리고 앞으로 남은 생에 줄일 수 있는 금액이 꽤 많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저축 후지출입니다. 월급에서 고정비를 빼시고 남은 금액에서 매달 얼마를 저금할 것인지 매달 얼마를 쓸 것인지를 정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이 쓰기로 한 생활비만큼은 체크카드와 연결된 계좌로 보내셔가지고 소비를 제한하면서 생활을 하셔야 돼요. 내가 돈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당근마켓에 가서 물건이라도 팔아서 그걸 충당하실 만큼 소비를 좀 제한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 과정들을 하시면서 가계부까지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